엘피엔티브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전우입니다. 이번 개천절 날 대규모 태극기 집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천절 날 총궐기 대회를 개천절 국민총궐기대회 준비위원회가 주최하고 태극기 행동본부와 대한민국 애국단체를 비롯한 기독교, 불교, 천주교 등이 주관하는 태극기 엮여나라는 주제의 대규모 집회가 오는 삼 일 오후 한 시 광화문 교보문고 앞에서 진행합니다. 개천절 총궐기 대회에 즈음하여 개천절에 대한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유미 아나운서가 정리하였습니다.
개천절은 대한민국의 국경일의 하나로 날짜는 시월 삼일입니다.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늘을 열었다는 개천이란 말은 환웅이 하늘에서 백두산의 신단수 아래로 내려온 것 혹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단군이 고조선을 처음 건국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날에는 대한민국의 국기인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로부터 함경도 지방 등에서는 음력 시월 삼일에 단군 탄생일을 축하하는 향산제라는 이름의 제사를 올리는 풍습이 존재하였으며 여기서 개천절의 날짜가 기원하였습니다. 천구백구 년 일월 십오일 나찰을 중심으로 대종교가 다시 문호를 열자 개천절을 경축일로 제정하고 매년 경축 행사를 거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행사는 일제의 압박을 받고 있는 한민족의 민족 정신을 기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자 임시정부에서는 음력 시월 삼일을 국경일로 제정하였습니다. 이는 당시 단군을 한겨레의 시조로 고조선을 한민족 최초의 국가로 보는 보편화된 역사인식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광복 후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도 이어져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연호에 관한 법률에서 단군 기원, 즉 단기를 국가의 공식 연호로 법제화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는 국경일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 양력 시월 삼일을 개천절로 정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개천절은 원래 음력이므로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에도 음력으로 지내왔는데 천구백사십구 년 문교부가 위촉한 개천절 음력, 양력 환영심의회의 심의 결과 음력, 양력 환산이 불가능하다는 이유와 시월 삼일이라는 기록이 소중하다는 의견에 따라 음력을 양력으로 바꾸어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 대종교 측에서는 개천의 본래의 뜻이 단군의 건국일이 아니라 환웅이 천신인 환인의 뜻을 받아 처음으로 하늘문을 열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에 내려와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대업을 시작한 비씨 이천사백오십칠 년.
음력 시월 삼일을 뜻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량과 풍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천절이라고 이름 붙이기 이전부터 한민족은 시월을 상달이라 부르며 제천 행사를 치러 시옷입니다. 개천의 핵심은 제천의식이다. 이날은 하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고조선의 시조 단군의 뜻을 다시 상기하였습니다. 이러한 제천의식은 고조선 멸망 후 고구려의 동맹, 부여의 연고, 동해의 무천, 마한과 변한이 계음 등의 행사로 계승되었으며 고려와 조선에서도 단군 신앙을 이어나갔습니다. 개천절은 나라의 가장 큰 축제의 날로 이날은 다 함께 천제를 지낸 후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며 춤을 추고 놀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천의식은 본래 축제날과 같은 흥겨운 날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개천절 노래는 본래 대종교에서 부르던 노래였으나 개천절을 국경일로 제정하면서 지금과 같이 바뀌었습니다. 정인보가 작사하고 김성태가 작곡하였으며 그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미 아나운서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엘피엔티브이 전우입니다.